안녕하세요, 고릴라입니다. 오늘은 어제 스텝모다 청소에 이어 흡기크리닝, 운전자들이 쉽게 할 수 있는 흡기크리닝, 가솔린 승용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우선 RPM이 불안정하거나 RPM이 올라간 다음 다시 내려갈 때 RPM이 느리게 내려가거나 이럴 때 흡기크리닝, 흡기 클리닝은 흡기 매니폴드와 이쪽을 다 탈착하여 하는 방법이 있지만, 이렇게 간단하게 흡기 클리닝을 함으로써 조금 더 경제적으로 한번 운전자분들께서 한번 해보시기를 적극 권장드립니다.
지금 켜놓은 상태에서 하는 거야? 잠깐만.
요 흡기 클리닝 할 때는 엔진 오일을 교환하기 전, 얼마 전에 흡기 클리닝을 한번 하시기를 권유드리겠습니다. 우선 영상을 보시고 한번 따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Let it go, can't nobody go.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.